안녕하세요. 리랩스TV의 랩보스입니다. 오늘은 누구도 제대로 알려주지 않는 토지보상평가 강의 그 두 번째 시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전에 첫 번째 시간에는 그 협의보상 감정평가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죠. 이 사법상의 매매행위다. 그렇게 설명을 드렸고요. 오늘 두 번째 시간으로 이 수용재결 감정평가하고 이의재결 감정평가, 그 다음에 행정소송 감정평가까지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이 수용재결과 이의재결 때 여러분들이 항상 아시는 분들은 아시는데 이 협의보상 감정평가액보다 무조건 상승한다. 그렇죠. 뭐 그렇게 알고 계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거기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보려고 해요. 일단 수용재결은 그 강제 수용 절차입니다. 그래서 협의보상 단계에 불응을 하시게 되면 사업 시행자는 토지수용위원회에 재결 신청을 합니다. 당연히 이 재결 신청은 사업인정 고시를 받아야 됩니다. 사업인정 고시는 공익성이 있다라고 국가가 인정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사업인정 고시를 받고 사업 시행자는 협의가 안 되면 이 토지수용위원회에 재결 신청을 하고, 이 재결 신청서가 이제 토지수용위원회에 접수되고 이제 사업시행자는 이 공고 및 열람을 하게끔 합니다. 그리고 의견 검토 및 사실조사를 하고 감정평가 의뢰 및 보상액 산정을 하죠. 이때 이제 감정평가사들이 들어가고 이렇게 보상액 산정을 해서 수용위원회에 그 감정평가서를 납품하게 됩니다. 그러면은 토지수용위원회에서 심의 재결해서 결정을 하게 돼요. 그러면 여러분들 아시는 분은 뭐 그렇게 알고 계세요. 뭐 협의 때 예를 들어서 뭐 100만 원이라는 보상 금액이 나왔으면은 수용 재결 가면은 10% 범위, 즉 110만 원까지는 감정평가사가 증액을 할 수 있다. 뭐 틀린 말은 아닙니다. 근데 이게 왜 이렇게 돼버렸냐 하면 토지보상법 시행규칙 제17조의 재평가 규정이 있어요. 거기에 보시면 그 2항 2호에 대상 물건의 평가액 중 최고 평가액이 최저평가액의 110%를 초과하는 경우에는 다시 평가를 해라 라는 규정이 있어요. 이것 때문에 관례적으로 지금 단계가 아닌 상위 단계에 올라갈 때도 요 기준이 관례적으로 적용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법에 규정이 되어 있지는 않지만 실무적으로 10% 범위 내에서 움직인 거는 맞습니다. 그런데 반드시 10% 범위 내에서 증가를 할까요?
아닙니다. 하락할 수도 있고, 만약에 10% 차이가 발생하게 될 경우에 증액 사유에 대한 명확한 근거를 제시를 해야 돼요. 왜 그러냐면 아까도 말씀드렸죠. 수용 재결은 강제 수용 절차입니다. 그래서 제3의 기구인 지방토지수용위원회 또는 중앙토지수용위원회에서 검토를 하게끔 돼 있어요. 그런데 이때는 협의 단계보다 상대적으로 엄격한 법 규정 준수를 했는지 검토를 하게 됩니다. 즉, 왜냐하면 이 수용 재결은 수용 재결에 가게 되면은 협의 때는 사법상 계약이기 때문에 뭐 소송의 위험은 크게 없는데 강제 수용 절차이기 때문에 소송의 당사자로서 법적 분쟁의 위험성이 있어요. 협의 보상 평가 금액보다 하향될 수 있는 위험성도 있습니다. 자, 이걸 다시 한번 쉽게 설명을 해보면 무슨 얘기냐 하면, 예를 들어서 협의 보상 단계 때 100만 원이라는 보상 금액이 나왔어요. 그리고 10% 범위 내에서 상승시킬 수도 있습니다. 또한 10%를 초과해서 상승을 시킬 수도 있어요. 만약에 협의 보상 평가가 잘못됐다면. 그래서 10% 이상 상승하게 될 경우에는 이 토지수용위원회에서는 명확한 왜 10% 범위를 벗어나서 증액을 했는지 대한 명확한 근거를 제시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반대로 만약에 100만 원 협의보상평가 때 100만 원이 나왔는데 수용재결 때 평가사가 들어가서 다시 이 평가를 다시 해보니까 이때 잘못돼서 100만 원이 나온 거예요. 그러면 이거를 그대로 평가사가 인용을 해가지고 평가를 하느냐? 아닙니다. 수용 재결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엄격하게 법규정 준수를 해야 되고요. 소송 당사자로서 법적 분쟁의 위험성이 있기 때문에 바로 잡아도 아무런 문제가 안 됩니다. 그러니까 100만 원 협의보상평가 때 100만 원이 나왔지만은 90만 원, 80만 원이 될 수 있는 위험성도 있다는 겁니다. 만약에 이게 잘못됐다면. 그러니까 무조건 상승한다는 거는 잘못된 상식이에요. 물론 그 빈도수가 적기는 하겠죠. 하지만 반드시 그렇다는 건, 반드시 그런 건 아니라는 거 여러분 꼭 숙지를 하셔야 되고, 두 번째, 협의보상에 불응을 해서 수용재결까지 불응을 했어요. 수용재결도 나는 그 금액, 수용재결 보상평가 금액도 나는 너무 적어서 나는 못하겠어. 그래서 그러면은 이 토지 소유권은 계속 내가 가지고 있는 걸까요? 아닙니다. 강제 수용은 사업인정고시를 득해야 됩니다. 이 사업인정고시를 득했다는 말은 공익성이 부여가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강제 수용권이 발동을 하게 되고, 협의보상에 불응하더라도 근데 협의보상에 불응할 때는 토지 소유권 존속하지만 사업인정 고시를 득하게 되면 강제 수용권이 발동하게 되고, 수용 재결에 불응하더라도 사업 시행자는 이 보상 금액을 제3의 기관에 공탁을, 국가에 공탁을 하고 소유권을 강제 취득합니다. 그러니까 수용재결 단계에서는 소유권이 여러분들이 싫다고 하더라도 이미 이전할 수 있는 그런 강제 수용권이 발동이 돼요. 그래서 참 안타깝지만 일단 수용재결에 가시면 일단은 내 소유권은 이미 국가 거다라는 생각을 하시고 하셔야 됩니다. 다음 이야기로는 저도 그런 전화를 한 번씩 받아요. 평가사님한테 보상평가를 의뢰할 수 있나요? 그래서 제가 항상 물어봐요. 지금 단계가 어떤 단계입니까? 그러면 아, 협의가 끝나서 지금 수용 단계입니다 하시더라고요. 수용 단계에 오게 되면 토지 소유자 추천이 안 됩니다. 그거를 한번 살펴보고자 하는데, 토지보상법 제68조에 이런 조항이 있어요. 보상액을 산정하는 경우에는 감정평가 등 3인에 이제 의뢰를 해야 되고, 만약에 시도지사 또는 토지 소유자 어느 한쪽이 추천하지 않은 경우에는 2인, 즉 원칙적으로는 3인이 평가하게 되어 있습니다. 요거를 한번 보시면 지금 2021년이니까 여기에 해당되겠죠. 보시면은 감정평가업자, 감정평가사, 사업시행자가 하나 선정하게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소유자 추천을 이제 받아서 사업시행자가 또, 아니, 그러니까 소유자가 하나 선정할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시도지사가 하나 선정할 수 있고, 즉 3인이 원칙적으로 구성하게 돼 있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뭐 토지 소유자 없으면, 토지 소유자 뭐 없고 시도지사가 없으면 사업시행자가 두 개를 선정하는 거고요. 물론 요 연혁이 나와 있는데 예전에는 뭐 평가사 한 명, 그 다음에 여기 다 요까지는 사업 시행자가 다 두 명이 선정하게 돼 있었죠. 이러니까 이제 토지 소유자들이 불만이었었고, 2003년부터 12년까지 요거 이제 좀 제도를 개선해 가지고 소유자 추천까지는 넣었었는데, 시도지사 추천이 새로 등장하게 됐어요. 이 시도지사 추천은 뭐냐 하면 요런 겁니다. 2012년 법령 개정을 거쳐가지고 2013년부터 손실보상에 대한 소유자 불만과 행정민원을 줄이기 위해서 도입이 됐고요. 이게 뭐 여기 읽어보시면 보상액과 관련하여 주민들의 이의 제기와 불만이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고, 이런 지방자치단체가 민원으로 행정 업무에 지장을 받는 실정을 고려해서 요거를 넣었다라는 건데, 이제 뭐 소유자들이 워낙 이제 보상금에 불만이 많아서 시청에 찾아가서 이제 하소연도 하고 뭐 이 불만도 제기하고 하니까, 그러면 공평하게 시도지사까지 하나 선정할 수 있게끔 이렇게 제도를 개선했는데, 이 시도지사 추천은 지금 이제 조금 개정을 고려를 하고 있나 봐요. 이게 2020년도 자료인데 지금은 제가 아직 개정됐는지 안 됐는지 확인은 지금 못했고, 이 시도지사 추천을 할 수 있는 요건이 이제 요거 반대로 해석하면 되는데 10억 이상일 경우 토지 보상 평가 금액이 총액이죠. 그러니까 사업 전체 아마를 얘기하는 것 같습니다. 10억 이상일 경우에 시도지사 추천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시도지사가 사업 시행자가 아닌 경우에 또 시도지사 추천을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뭐 구간 내 진입로, 증용지 이럴 때는 뭐 불필요하고, 즉 요지는 뭐냐면 시도지사 추천은 토지 보상 평가 금액 총액이 10억 이상인 경우, 그 다음에 시도지사가 사업 시행자가 아닌 경우에는 시도지사 추천 제도를 해서 총 3인의 감정평가사들이 참여할 수 있습니다. 수용 재결 때는 여기 중앙토지수용위원회 운영규정 제15조에 보면 그러니까 협의보상평가에 참여하지 않은 두 개의 감정평가업자에게 의뢰한다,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래서 수용재결평가와 이의재결평가에서는 두 개의 평가사들이 참여하게 되는데 이때는 소유자 추천은 안 돼요. 마지막으로 이 수용재결 보상금액, 이의재결 보상금액, 이제 협의보상, 아까 앞에 설명했죠. 협의보상 단계 때 이제 협의보상 단계를 거쳐서 깼어? 수용재결로 가게 되면 뭐 10% 범위 내에서 증액이 될 수 있고 반대로 내려갈 수도 있다, 이렇게 됐었는데, 협의 단계를 지나서 수용에 가게 되면 수용 단계에서 아니지, 이렇게 설명, 요거는 다시 해야 되겠다. 그러니까 다시 한번 설명하면 협의에서 수용을 갈 때는 가격이 변동이 가능합니다. 오를 수도 있고 내릴 수도 있고. 그런데 수용 재결과 이의 재결로 가게 되면 이의 재결 평가 때는 수용 재결 평가 금액보다 올라갈 수는 있더라도 내리지는 못해요. 그게 왜 그러냐면 불고불리의 원칙 그리고 불이익 변경 금지 원칙에 의해 가지고 이의 재결 평가 금액은 수용 재결 평가 금액보다 최소한 같거나 높게 됩니다. 네, 그 내용을 설명드리려고 했고요. 마지막으로 행정소송 감정평가인데요. 행정소송 감정평가 때 이제 만약에 협의에 불응하고 수용도 불응하고 이의 재결 불응을 하게 되면 마지막으로 남은 행정구제 방안은 행정소송이거든요. 그래서 제34조 재결은 수용재결입니다. 제30 수용재결 때는 재결서를 받은 날로부터 90일 이내, 그리고 이의 재결을 받은 날로부터 60일 이내에 행정소송을 제기할 수 있고요. 이때 행정소송에 들어가는 평가사는 법원 소송 감정인이라고 합니다. 1인이 평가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보상금 증감에 관한 소송일 경우에는 이제 토지 소유자와 관계일 경우에는 사업시행자를 피고로, 사업시행자일 때는 토지 소유자 및 관계인을 피고로, 그렇게 소송이 진행이 됩니다. 이상 손실보상 절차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다음 시간에는 손실보상 기준 등에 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리랩스TV의 랩보스였습니다. 깼어? 응? 저기 카메라 한번 봐봐.